어느 날 문득 누군가의 말 한마디 혹은 스쳐 지나가는 눈빛 하나에 내 세상이 작아지는 듯한 기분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분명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 사람 앞에만 서면 나의 존재가 한없이 하찮게 느껴지고 목소리는 기어들어가며 어깨는 저절로 움츠러드는 순간, 그 순간 우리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조용한 지진을 경험합니다. 왜 나를 저렇게 대할까? 내가 대체 무엇이 부족해서 저 사람의 말 한마디에 이토록 흔들려야 하는가? 머릿속에서는 수십, 수백 번 뒤늦은 후회의 대사를 떠올립니다. 이렇게 맞받아칠걸? 아니라고, 그건 당신의 착각이라고 쏘아붙일걸? 하지만 이런 상상은 결국 나 자신을 향한 자책으로 돌아와 마음을 더욱 병들게 할 뿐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불편하고 고통스러운 감정이 뿌리를 찾아 아주 깊은 여행을 떠나보려 합니다. 나를 무시한 사람에게 가장 현명하게 대처하는 법, 그것은 단순히 관계를 끊거나 감정을 폭발시키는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내 안에 있는 마음의 정원을 어떻게 가꾸고 지켜낼 것인가에 대한 근원적인 성찰입니다. 나를 무시한 사람 앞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그리고 반드시 해야 할 마음의 정원을 가꾸는 오 단계 법칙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이 긴 이야기가 끝날 때쯤 여러분은 더 이상 타인의 말에 쉽사리 흔들리지 않는 단단하고 아름다운 자신만의 정원을 가진 현명한 정원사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단계, 인식의 단계입니다. 내 정원의 돌멩이가 던져졌음을 인정하기. 상상해 보십시오. 고요하고 평화롭게 가꾸어온 나의 마음 정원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성실함이 빚어낸 꽃, 다정한 마음이 피워낸 꽃, 그리고 나의 유능함을 증명하던 아름다운 꽃들이 가득 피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담장 밖에서 누군가가 아무렇지 않게 돌멩이 하나를 툭 던집니다. 그 돌멩이는 정확히 내가 가장 중심에 두었던 자존감이라는 꽃 위로 떨어져 그 여린 꽃잎을 무참히 짓밟습니다. 이때 우리가 느끼는 첫 번째 감정은 충격과 분노, 그리고 깊은 슬픔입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이 감정을 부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별일 아니야, 내가 예민해서 그래. 라며 억지로 외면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내 정원에 일어난 명백한 침입이자 파괴 행위입니다. 아픈 것을 아프다고, 화가 나는 것을 화가 난다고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이 모든 치유의 첫걸음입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수십 년간 목공예를 해온 장인이었습니다. 그의 손에서 태어난 가구들은 살아있는 듯한 결과 깊은 기품을 지니고 있었죠. 어느 날 아주 부유한 고객 한 사람이 그의 공방을 찾아와 작품들을 훑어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뭐, 그저 그런 손재주구만. 이런 건 널리고 널렸지. 그 말을 듣는 순간 장인의 얼굴은 굳어졌지만 아무 대꾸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그는 평생 처음으로 자신의 손이 부끄럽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자신의 삶 전체가 부정당하는 듯한 모욕감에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돌멩이가 던져진 순간입니다. 이때 장인이 가장 먼저 했어야 할 일은 그 고객에게 분노를 터뜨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감정의 폭풍을 가만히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아, 내 평생의 자부심이 짓밟힌 것 같아. 너무나도 아프구나. 내 노력을 인정받지 못했다는 생각에 깊은 억울함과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구나. 이렇게 자신의 감정에 이름을 붙여주고 그 존재를 인정해 줄 때 우리는 비로소 상황의 주도권을 되찾을 준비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픔을 똑바로 바라보는 용기, 그것이 바로 현명한 정원사의 첫 번째 덕목입니다. 두 번째 단계, 성찰의 단계입니다. 망가진 꽃을 살피고 흙의 상태를 점검하기. 돌멩이가 던져졌고 그로 인해 나의 꽃이 망가졌음을 인정했다면 다음 단계는 그저 분노하며 돌멩이를 던진 사람을 저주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명한 정원사는 그 자리에 조용히 무릎을 꿇고 망가진 꽃을 자세히 살핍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왜 하필 이 꽃이 망가졌을까? 왜 저 사람이 그 한마디가 유독 이 자존감이라는 꽃을 이토록 힘없이 만들었을까? 이 질문은 우리를 더 깊은 내면의 세계로 안내합니다. 어쩌면 내 정원에 흙 자체에 문제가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평소에 나는 인정받아야만 가치 있는 사람이야 라는 믿음의 흙으로 정원을 가꾸고 있지는 않았는지, 타인의 평가가 나의 가치를 결정한다는 생각에 물을 주고 있지는 않았는지 되돌아보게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인지적 왜곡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어떤 사건을 받아들일 때 개인화의 오류를 범하곤 합니다. 상대방의 무례한 행동이 그 사람의 인격 문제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 때문에, 내가 부족해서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모든 원인을 나에게로 돌리는 것이죠. 혹은 흑백 논리에 빠져 단 한 번의 비판을 나의 모든 것을 부정하는 것으로 확대 해석하기도 합니다. 저 사람은 나를 완전히 무능하다고 생각하는구나 라며 극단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그 목공예 장인은 며칠을 끙끙 앓다가 문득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그동안 자신의 작품에서 스스로 기쁨을 찾기보다는 타인의 칭찬과 인정 속에서만 자신의 가치를 확인하려 했다는 사실을요.
그의 정원은 겉보기에는 화려했지만 타인의 인정이라는 거름에만 의존해왔기에 흙의 힘이 약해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인정하지 않는 돌멩이 하나에 그토록 쉽게 무너져 내렸던 것이죠. 그의 마음속에 있던 훌륭한 장인은 모두에게 인정받아야 한다는 완벽주의적인 믿음이 바로 약한 흙이었습니다. 이 성찰의 과정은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문제의 원인이 상대방이 아니라 나에게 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마주하는 것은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결코 자책이 아닙니다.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기 위한 필수적인 진단 과정입니다. 내가 언제부터 다른 사람의 말 한마디에 이렇게 흔들리게 되었을까? 누군가의 인정이 없으면 불안해지는 이 마음은 어디에서 시작되었을까? 그리고 궁극적으로 나는 나 자신을 얼마나 믿고 있는가? 이 질문들이야말로 망가진 정원을 복구하고 미래의 어떤 돌멩이에도 견딜 수 있는 튼튼한 땅을 만드는 시작점입니다. 장자는 말했습니다. 바람이 불면 나무는 흔들리지만 그 흔들림으로 인해 뿌리는 더욱 깊어지는 법이다. 여러분이 지금 누군가의 말이라는 바람 때문에 마음이 흔들린다면 그것은 절망의 신호가 아니라 여러분의 뿌리가 더욱 깊어질 절호의 기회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세 번째 단계, 선택의 단계입니다. 호미를 들 것인가, 담장을 쌓을 것인가. 내 정원의 상태를 정확히 진단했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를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 앞에는 몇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선택지는 돌멩이를 되던지는 것입니다. 즉, 감정적으로 맞대응하는 것입니다. 상대가 나에게 모욕적인 말을 했으니 나도 똑같이 모욕적인 말로 갚아주는 것이죠. 당신이야말로 뭘 안다고 그런 말을 하시오. 이것은 아주 즉각적이고 본능적인 반응입니다. 순간적으로는 속이 후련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선택은 결국 내 정원을 더욱 망가뜨리는 결과를 낳습니다. 돌멩이를 던지기 위해 성큼성큼 정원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애꿎은 다른 꽃들이 내 발에 밟혀 으깨어지기 때문입니다. 분노에 휩싸여 이성을 잃고 뱉은 말은 나의 품격을 떨어뜨리고 상황을 진흙탕 싸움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결국 남는 것은 더 큰 상처와 후회뿐입니다. 두 번째 선택지는 돌멩이를 못 본 척 외면하는 것입니다. 즉, 회피하고 억누르는 것입니다. 아무 일 없었다는 듯 태연한 척 행동하며 상처받은 감정을 마음 깊은 곳에 묻어버립니다. 이것은 당장에 갈등은 피하게 해줄지 모르지만 더 큰 문제를 야기합니다. 정원 한가운데 박힌 돌멩이를 치우지 않고 내버려 두는 것과 같습니다. 그 돌멩이는 계속해서 눈에 거슬릴 것이며 그 주변의 흙은 점점 썩어갈 것입니다. 억눌린 분노와 슬픔은 언젠가 반드시 다른 형태로 곪아 터져나와 나 자신을 공격하거나 전혀 상관없는 다른 사람에게 향하게 됩니다. 세 번째 선택지, 이것이 바로 현명한 정원사의 대응입니다. 정원사는 돌멩이를 되던지지도 외면하지도 않습니다. 그는 먼저 무릎을 굽혀 망가진 꽃을 정성껏 돌봅니다. 찢어진 잎을 떼어주고 기울어진 줄기를 바로 세워주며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넵니다. 괜찮아, 많이 아팠지. 내가 약해서가 아니야. 돌멩이가 너무 난폭했을 뿐이야. 이것이 바로 자기 연민의 과정입니다. 스스로의 상처를 따뜻하게 보듬어주는 것이죠. 그런 다음 정원사는 그 돌멩이를 조용히 집어듭니다. 그리고 그것을 담장 밖으로 다시 던져버리는 대신 정원의 담장을 더 높고 견고하게 쌓는 데 사용합니다. 상대방의 무례함과 나의 상처라는 이 부정적인 경험을 나의 내면을 보호하는 성장의 재료로 변환시키는 것입니다.
아, 세상에는 이렇게 무례한 돌멩이를 던지는 사람도 있구나. 다음부터는 이런 돌멩이가 날아올 때 내 마음의 꽃이 다치지 않도록 담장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야겠다. 나의 가치는 타인의 평가에 의해 결정되지 않는다는 단단한 벽돌을 하나 더 쌓아 올려야겠다. 이것이 바로 상대의 공격을 나의 성장 에너지로 승화시키는 가장 수준 높은 대응 방식입니다. 이것이 바로 소리치지 않고 이기는 길입니다. 네 번째 단계, 성장의 단계입니다. 흙을 다지고 거름을 주다 상처를 보듬고 그 경험을 통해 담장을 더 단단히 쌓기로 결심했다면 이제는 정원 전체를 더욱 비옥하고 풍요롭게 만들 차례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장의 단계이며 가장 적극적인 자기 보호의 과정입니다. 나를 무시했던 그 사람에게 가장 통쾌한 복수는 그 사람 앞에서 똑같이 무례하게 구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더 이상 나에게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할 만큼 내가 내면적으로 성장하고 단단해져서 그의 존재 자체를 내 삶의 변수에서 지워버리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던진 돌멩이가 나에게 상처를 주었지만 역설적으로 그 경험이 나의 마음 정원을 더욱 비옥하게 만드는 거름이 되도록 만드는 것이죠. 분노나 억울함 같은 강력한 감정은 그 자체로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에너지를 상대를 향한 복수심에 소모하는 대신 나 자신을 위해 사용하기로 결정해야 합니다. 그 사람과 말싸움을 하며 허비할 시간에 평소 읽고 싶었던 책을 한 권 더 읽고 새로운 기술이나 취미를 배우며 나의 세계를 넓혀나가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에스엔에스를 염탐하며 그의 삶과 나를 비교하는 대신 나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는 운동을 시작하고 나를 진정으로 아껴주는 사람들과 따뜻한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가장 구체적인 방법 중 하나는 감사일기를 쓰는 것입니다. 무시당한 경험에 매몰되어 있으면 세상은 온통 부정과 결핍으로 가득 차 보입니다. 하지만 의식적으로 내가 가진 것들에 집중하고 감사하는 연습을 통해 우리는 마음의 시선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마신 따뜻한 차 한 잔, 나를 향해 웃어준 이웃, 건강하게 숨 쉴 수 있는 오늘 하루, 이런 작은 감사들이 모여 마음의 흙을 건강하고 비옥하게 만들어줍니다. 일본에는 킨츠기라는 전통적인 도자기 복원 기술이 있습니다. 깨진 도자기의 조각들을 오칠로 붙이고 그 틈을 금가루로 메워서 마무리하는 기법입니다. 킨츠기를 거친 도자기는 깨지기 전보다 오히려 더욱 독특하고 아름다운 예술품으로 재탄생합니다. 깨진 흔적, 즉 상처가 오히려 그 도자기의 새로운 역사가 되고 가치를 더하는 요소가 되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타인의 무시로 인해 생긴 마음의 균열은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지워지지 않는 상처로 남을 수도, 우리를 더욱 깊고 아름다운 사람으로 만드는 황금빛 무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상처의 경험을 통해 인간의 연약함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 나와 같은 아픔을 가진 다른 사람들을 더 따뜻하게 보듬을 수 있는 너그러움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하여 나의 정원은 이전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향기로운 꽃들을 피워내는 깊이 있는 정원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다섯 번째 단계, 완성의 단계입니다. 나의 정원은 스스로 빛나다. 이 모든 단계를 거쳐 자신만의 정원을 성실하게 가꾸어 온 사람에게는 어떤 변화가 찾아올까요? 그는 더 이상 담장 밖에서 누가 돌멩이를 던질까봐 전전긍긍하지 않습니다. 돌멩이가 날아와도 그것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 알기 때문입니다.
그의 침묵은 더 이상 두려움이나 회피의 침묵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말은 나의 평온을 깨뜨릴 수 없다는 조용하고도 단호한 선언입니다. 그의 태도에는 억지로 꾸미지 않은 자연스러운 위엄과 편안함이 깃들어 있습니다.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그의 존재감은 묵직하게 느껴지고 누군가에게 인정받으려 애쓰지 않아도 사람들은 그의 내면에서 뿜어져 나오는 단단한 기운을 존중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의 목공예 장인이 완전히 내면의 힘을 회복했다고 상상해 봅시다. 몇 년 후 또 다른 거만한 손님이 찾아와 비슷한 말을 던집니다. 이런 나무 토막으로 장난하는 게 전부요? 과거의 장인이었다면 또다시 상처받고 밤잠을 설쳤겠지만 이제 그는 다릅니다. 그는 부드럽게 미소를 지으며 차분히 대답합니다. 네, 저는 평생 이 나무 토막들과 즐겁게 장난하며 살아왔습니다. 선생님 눈에는 그렇게 보이시는군요. 그의 말에는 가시가 없지만 그 어떤 반박보다 강한 힘이 있습니다. 상대의 평가를 그저 하나의 의견으로 받아들일 뿐 자신의 가치와 연결시키지 않는 초연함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은 누군가 자신을 무시하는 말을 해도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대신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아, 저 사람은 자신의 정원에 돌멩이가 가득해서 그것을 남의 정원에 던지는 것으로 스트레스를 푸는구나. 안타까운 일이다. 상대를 향한 분노가 아니라 상대의 미성숙함에 대한 연민의 감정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완전한 마음의 자유이자 진정한 승리입니다. 여러분, 나를 무시한 사람 앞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결국 나 자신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바꾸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나의 정원을 가꾸는 일입니다.
그 사람에게 나의 가치를 증명하려 애쓰는 대신 나 스스로 나의 가치를 매일 확인하는 일입니다. 지금 혹시라도 누군가가 던진 돌멩이 때문에 마음 한구석이 아파오고 있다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다섯 단계의 법칙을 떠올려 보십시오. 괜찮습니다. 아파해도 괜찮고 화가 나도 괜찮습니다. 그 모든 감정은 여러분의 정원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소중한 신호입니다. 말없이 단단하게, 조용히 빛나게 여러분의 마음 정원을 가꾸어 나가십시오. 그렇게 가꾸어진 정원 앞에서는 그 누구도 함부로 돌멩이를 던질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정원을 가진 지혜롭고 강한 정원사입니다. 오늘도 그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